하트페어링 지제연 현커 기사가 세 군데나 나서 연예인급 인기를 실감나고 또한 우지원은 현커 인증 인생 네컷 사진을 게시하며 공식적으로 현커임을 밝혔는데 그 밑에 창환이 날 잡자는 의미심장한 댓글이 달렸는데 창환은 뭔가를 알고 있는 듯한데 최근 창환은 우재 작업실에 방문해 심각하게 열심히 그림 그리던데 비행 없으면 우재 화실에서 그림 레슨 받는 것 같은데 누리꾼들의 반응은 같이 그림 그리며 힐링타임 좋겠다. 부럽다 화가 동생이라니. 끝나고 둘이 타코 먹은 듯 가족 형제 같아서 가슴이 뭉클하다. 잘 지내고 있으니 얼마나 이쁘냐 등의 반응입니다. 또한 우지원의 결혼 정황도 포착되었는데 우재의 인스타에 웨딩업체, 플로리스트, 웨딩 제작업체 등 다수가 팔로우돼 있는데 이 업체는 모던한 스타일의 업체로 둘의 성향과 비슷해서 결혼을 준비하는 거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 홈데에서 지원은 오빠랑 같이 살면 잘 먹고 잘 사겠다. 결혼하면 굶어 죽을 일 없겠다. 이래서 결혼하나봐 그치 등등. 결혼 얘긴 지원이가 우재보다 더 많이 꺼냈는데 우재는 부모님이 보셔도 좋아하겠다고 했는데 최근 우재는 고향인 부산 방문했고 부산 목격담까지 떴는데 홈데 때 부산 갈까? 란 말이 부모님 뵈러 가자는 말이었나? 라는 반응입니다. 우재는 36세, 지원은 27로 지원이 아직 결혼하기에 이른 감이 있지만 지원은 나이는 어려도 성숙하고 결혼에 적극적이어서 가능성이 높다 할 수 있겠습니다. 또 블라에서 삼전 직원이 지제연 현커라는 증언 후 판교 현백에서 지제 데이트 목격담 후 며칠 전 양재공원 목격 사진으로 현커가 인증되고 지민이 양복을 맞추는 사진이 인스타에 게시되면서 혹시 예복 아니냐는 반응이 있는데 지제연 결혼식 청첩장 기대해봅니다.